여, 여기 사, 여기가 사백일 호고 제가 여기 살기도 하고 그런데.
설마.
아, 제가 지, 집을 잘못 들어왔나 봐요. 죄송합니다. 여기가 또 다 비슷하고 막 그러니까. 안녕히 계세요. 여, 여보세요?
여보세요. 윤지호 씨?
네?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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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야, 발 줘봐.
뭐해, 냄새나.
아우, 칠 년 동안 맡았어요. 뭘 이제 와서 그래요. 봐봐봐, 이거 다 뭉쳤잖아. 그러길래 나 뭐라 그랬어? 매장 화장실 가서 좀 앉아있으라고 했지, 바보야.
아, 맞다. 오늘인가?
오늘? 오늘 뭔데? 오늘 무슨 날이야, 우리?
아, 아니다. 어제였구나.
어제? 아, 아니, 어제 뭐 없는데. 나 확인 다 했는데 기념일 같은 거 없었, 없었는데 뭐.
음, 기념일은 아니고. 나 생리 끝난 날.
야, 양호랑 너 진짜 씨.
왜, 뭐?
그걸 왜 지금 얘기해? 너 진짜 죽었어, 너.
좋다. 어머나.
결국 못하게 할 거야, 너.
좋아, 좋아, 좋아.
잠시만. 저...
왜? 어, 지호.
네, 형!
아니 지금 난리 났다니까. 아니 housemate가 왜 여자냐고.
예? 그게 무슨 말이에요?
뭐? 집주인이 왜 남자냐고?
지호라며, 잘생겼다며, 담배도 끊었다며.
그래요, 지호. 잘생겼잖아요. 진짜 담배도 이제 끊었는데.
무슨 형하고 장난치는 건가?
형이 저랑 장난치시는 거 아니에요? 세희라며요, 세희. 조용한 성격의 고양이 키우는 팔십 년생. 여기 형 옆에 있는 이 사람이라면서요.
그래, 졸라 조용하고 고양이 키우는 팔공. 자, 내 옆에 여기 세희 있네. 이게 딱 세희, 여기 세희잖아. 누가 봐도 얘가 세희잖아, 세희. 어?
아니요, 형님. 보편적으로 어떤 조용한 팔십 남자가 고양이를 키울까요?
와. 그럼 보편적으로 어떤 잘생긴 여자가 담배를 끊을까? 일났어, 일났어.